코스트코가 지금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트레이더스가 초강수 카드를 꺼내 들었기 때문인데요. 초특가 전략을 구사하는 이마트의 영향 때문인지 트레이더스도 덩달아 가격이 낮아지고 있어요. 이 영향으로 코스트코뿐만 아니라 전국 대형마트 임직원들이 전부 비상에 걸렸다는 후문입니다. 매대만 둘러봐도 제휴카드 할인, 핫딜, 멤버십 적립 할인까지 눈길 닿는 곳마다 할인 혜택들이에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영상, 코스트코도 기겁해 버렸다는 트레이더스 할인템 10가지. 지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메론인데요. 맛있긴 한데 껍질 벗기고 씨 긁어내는 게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런데 트레이더스에서 이 제품을 본 순간 인생이 한층 더 편해졌습니다. 바로 껍질 없는 한 통 메론. 말 그대로 손질된 메론을 통째로 포장해둔 제품인데요. 냉장고에 시원하게 두었다가 한입 크기로 잘라주면 끝. 껍질이나 씨 버릴 필요도 없으니 정말 간편 그 자체고요. 동시에 후숙도 잘 되어 있어서 과즙 팡팡 터지는 건 물론 달달한 맛에 한입 먹으면 멈출 수가 없더라고요. 오늘부터 맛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무조건 이거 고르셔야 합니다. 코스트코에서 김치찌개 팩이 인기를 끌자 트레이더스도 자존심을 걸고 내놓은 야심작이에요. 바로 한돈 김치찌개. 두툼한 돼지고기와 재료들, 그리고 시큼하면서 개운한 국물 맛에 벌써 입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참을 수 없어서 저도 바로 카트에 담아왔습니다. 가격은 16,980원. 구성을 살펴보면 양념된 돼지고기, 신선한 야채, 두부 한 모, 그리고 육수와 사리면까지 그냥 김치찌개 올인원 세트입니다. 조리도 간단합니다. 재료 몽땅 넣고 10분간 끓인 뒤 마지막에 라면사리 퐁당. 여기서 이미 끝났습니다. 뭐 할 게 없더라고요. 국물부터 한 숟가락 떠보면 칼칼하면서도 깔끔한 깊은 맛이 나고, 돼지고기와 김치를 함께 먹으면 집에서 바로 맛집 퀄리티를 맛볼 수 있습니다. 국물이 스며든 라면사리까지 먹으면 그야말로 맛의 대잔치. 집에서든 캠핑장에서든 제대로 된 김치찌개 원하면 이거 하나면 될 것 같네요. 요즘 일이 많아지다 보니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졌는데요. 그러다 보니 허리가 아파서 모션 데스크를 알아봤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요. 근데 트레이더스에서는 무려 13만 9천원. 이건 그냥 즉시 구매각이라 데려왔습니다. 사이즈는 가로 120cm, 세로 60cm라서 모니터 한 대에 노트북까지 올려도 양옆 공간이 넉넉하고 더블 모니터도 문제없어요. 가장 중요한 건 모션 기능이죠. 버튼 하나로 위아래 자유롭게 조절이 되고요. 최소 73cm에서 최대 118cm까지 높이가 조절돼서 앉아서든 서서든 내 몸 맞춤, 허리가 정말 편하더라고요. 게다가 우측에 메모리 버튼이 4개 있어서 원하는 높이를 저장해두면 버튼만 눌러도 바로 자동으로 맞춰집니다. 이런 거 자동차에만 있는 기능인 줄 알았는데 왜 이제 샀을까 후회할 정도의 만족템입니다.
요즘 집에 한두 박스쯤은 꼭 쟁여두는 게 바로 제로 콜라인데요. 제로 콜라 중에서도 특히 펩시 제로 라임이 맛돌이입니다. 라임 향이 산뜻하게 올라와서 다른 제로 음료랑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트레이더스에서 최대 25% 할인까지 들어갔습니다. 정가에서 수천원 빠진 가격이라 저도 바로 몇 박스 챙겼습니다. 제로 콜라 좋아하시면 이번 기회에 박스 단위로 쟁여두세요. 주말에 소고기 제대로 즐기려면 할인된 트레이더스 와규 등심 한번 보셔야죠. 300일 이상 곡물로 비육한 호주산 청정 와규 등심이 최대 1만원 할인이거든요. 팩을 열어보면 살코기와 마블링의 조화가 꽤나 좋습니다. 특히 고를 때 꿀팁 하나, 알등심만 들어간 팩도 충분히 맛있지만 새우살이 같이 들어간 팩은 부드럽고 야들야들한 게 훨씬 맛있어요. 품절 전에 보이면 바로 카트에 담아보세요. 키친타올이 떨어질 때쯤이면 저는 늘 트레이더스로 갑니다. 만족도 최상의 T 스탠다드 자이언트 키친타올이 있거든요. 대질 엠보싱 기술 덕분에 두께감도 있고 흡수력이 확실히 좋아서 닦을 때 차이가 확 느껴져요. 게다가 기존 제품보다 무려 2.4배 커진 사이즈라 주방에 두면 손이 안 갈 수가 없습니다. 특히 이번 주말에 할인까지 들어가니 미리 쟁여두시면 완전 이득이에요. 어느덧 트레이더스의 효자템이 되어버린 바질 치아바타 샌드위치에 이어 또 한 번 역대급 샌드위치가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바로 필리 치즈 샌드위치. 미국 필라델피아 본토의 맛을 그대로 재현한 제품인데요. 무려 4개 입에 11,980원으로 편의점 샌드위치 매번 찾는 분들이라면 이걸로 대체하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육즙 가득한 소고기에 이거 종합치즈 선물 세트인가요? 체다, 모짜렐라, 몬테레이잭, 고다, 로마노 무려 5가지 치즈가 다 들어가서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지나칠 수 없습니다. 굳이 조리도 필요 없습니다. 상온에서 해동만 해주고 전자레인지에 딱 1분만 돌리면 끝! 제가 필라델피아를 가본 적은 없지만 매번 상상만 했던 미국 맛이 이렇게 했구나 먹자마자 알 수 있었어요. 그만큼 진하고 풍부한 그 맛, 오늘 밤에도 또 생각날 것 같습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한 끼 해결하고 싶을 때 있죠. 그럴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메뉴가 바로 레토르트 카레인데요. 그렇다고 늘 먹던 노란 한국식 카레 말고요. 진하고 부드러운 일본식 카레를 먹고 싶다면 트레이더스에서 발견한 카리아 포크 카레 꼭 드셔보세요. 일본 넘버원 레토르트 브랜드답게 감자, 당근, 고기까지 건더기 실하게 들어있고 입안에서 부드럽게 퍼지는 마일드한 맛이 밥을 그냥 흡입하게 만듭니다. 저 원래 밥 한 공기만 먹는 편인데 이 카레 먹을 땐 진짜 두 공기 클리어. 그 정도로 중독성 쩌는 맛입니다. 들기름 막국수 유행 기억하시죠? 그 열풍이 이제 우동으로 넘어왔습니다. 정호영 셰프님의 카덴과 콜라보한 신상 들기름 우동, 트레이더스나 이마트에서만 만날 수 있다고 해요. 조리법도 초간단! 면은 삶아 찬물에 헹구고 들기름에 김깨 고명을 비벼주면 끝! 먹는 순간 고소함이 입안 가득! 이거 진짜 맛돌이에요. 기름지지 않고 깔끔한데 들기름 풍미는 미친듯이 살아있습니다. 막국수 좋아하셨던 분들 이번엔 들기름 우동으로 갈아타러 가시죠.
요새 셀럽들 사이에서 엄청 핫한 관리템 트레이더스에서 발견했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애사비 소다인데요. Apple cider vinegar, 줄여서 애사비. 요즘 건강 관리하는 분들 사이에선 이거 사러 트레이더스 간다는 말이 나올 정도예요. 근데 가격이 진짜 미쳤습니다. 12병에 11,980원. 페트병 음료가 이 가격 벌써 합격이고요. 더 놀라운 건 바로 성분입니다. 분말 아니고 애사비 원액이 무려 15,000mg이나 들어있습니다. 시중 애사비 음료 중 원액 함량이 가장 높다고 해요. 칼로리는 단 20칼로리. 매일 마시기 딱입니다. 얼음컵에 콸콸 따라 마시면 상큼함이 입안에 폭발. 탄산은 부드럽게 목으로 꿀떡꿀떡 넘어가서 이미 한 병 클리어했습니다. 오늘은 코스트코도 기겁해버렸다는 트레이더스 할인템 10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앞으로도 저희 살림연구소 오클에서 추천하는 여러가지 살림 꿀템이나 꿀팁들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살림연구소 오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